남성 건강, 매일 이것 일 분 했을 뿐인데 죽었던 기능이 이십 대처럼 살아납니다. 단단해지는 비밀. 바로 이것입니다. 이노우 행복이 시니어 남성 건강TV 삶의 철학 이노우 건강 오디오북. 저는 진료실에서 수많은 남성분들을 만납니다. 이십오 년 넘게 비뇨기과 진료를 하다 보니 이 문제로 찾아오시는 분들의 표정만 봐도 마음이 다 읽힙니다. 대부분 처음엔 아무렇지 않은 듯 웃으며 들어오시지만 의자에 앉자마자 한참 동안 말없이 고개만 숙이시죠. 박사님, 예전엔 안 그랬는데요. 그 한마디에 담긴 자존심, 수치심, 또한 두려움. 저는 그 눈빛을 잊을 수 없습니다. 발기부전이라는 말, 참 잔인한 단어입니다. 그건 단순히 기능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신감이 무너지고 관계가 멀어지고 삶 전체의 색깔이 바래집니다. 많은 분들이 약으로, 음식으로 온갖 방법을 찾아 헤맵니다. 하지만 진짜 원인은 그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제가 이십오 년 동안 환자들을 지켜보며 깨달은 것은 단 하나입니다. 남자의 힘은 몸의 신호로부터 다시 시작된다는 것. 물론 혈관이나 호르몬, 나이도 영향을 줍니다. 그러나 실제로 더 근본적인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즉 문제는 남성을 받쳐주는 핵심인 그곳이 움직이지 않는 것이죠. 그곳이 깨어나야 혈류도 자신감도 함께 돌아옵니다. 당신 몸속에 깨어나야 할 그곳이 잠들어 있을 뿐입니다. 그분은 이제 다 끝났다고 말하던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루틴대로 따라하신 결과 단 이 주 만에 이십 대 시절의 단단함을 느꼈다고 하셨습니다. 그게 다시 가능하다는 게 믿기지 않습니다. 몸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살아나는 느낌이었어요. 그분의 눈빛이 그렇게 변해가는 걸 저는 직접 보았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십 대처럼 발기하는 느낌을 만끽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지금부터 그 숨은 스위치를 함께 찾아드리려 합니다. 저와 함께 스위치를 켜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 근육이 다시 깨어나면 그 신호는 다시 이어집니다. 피가 돌고 감각이 돌아오고 무너졌던 자신감도 돌아옵니다. 이건 단순한 성기능의 회복이 아니라 삶의 에너지와 연결된 회복입니다. 왜냐하면 발기란 생리학적으로 몸 전체의 순활력을 보여주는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심장이 펌프라면 골반 근육은 두 번째 펌프입니다. 심장이 피를 보내면 이 근육이 그 피를 붙잡고 조절합니다. 즉 근육이 약해지면 혈관도 제 기능을 못하고 결국 발기도 무너집니다. 희망은 근육 안에 있습니다. 좋은 소식은 이 근육은 나이가 들어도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근육은 기억하는 조직입니다. 한 번이라도 움직였던 패턴을 다시 자극하면 놀라울 만큼 빠르게 회복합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에게서 그 변화를 봐왔습니다. 단 일 주에서 이 주 만에 몸이 달라지는 걸요. 이게 진짜 될 줄 몰랐어요.
몸이 다시 내 말을 듣는 느낌이에요. 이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저는 이 일을 이십오 년 넘게 해온 큰 보람을 느낍니다. 발기부전은 단순한 기능 저하가 아닙니다. 몸이 스스로의 신호를 잃은 상태입니다. 그 신호를 다시 잃는 열쇠가 바로 근육입니다. 피를 돌리고 신호를 전달하고 자신감을 세우는 중심에는 언제나 근육이 있습니다. 이제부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그 잠든 근육을 깨우는 것. 그때부터 진짜 회복이 시작됩니다. 자, 그럼 어떤 근육을 깨워야 할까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복부나 허벅지, 엉덩이 근육이 아닙니다. 이 근육은 거울로도 눈으로도 보이지 않습니다. 몸의 가장 깊은 곳 척추와 골반 사이에 어둡고 조용한 공간에 숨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평생 한 번도 이 근육의 존재를 의식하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하지만 바로 이 근육이 피를 잡고 압력을 유지하고 단단함을 만드는 핵심축입니다. 혈류가 아무리 좋아도 이 근육이 반응하지 않으면 그 피는 단 몇 초 만에 빠져나가 버립니다. 한마디로 발기는 이 근육의 반사작용 위에 세워진 현상입니다. 그러니 이 근육이 잠들어 있다면 당신의 몸은 아무리 자극을 받아도 제대로 반응할 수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힘의 문제가 아닙니다. 몸의 밑바닥에서 올라오는 생명신호, 즉 몸이 다시 깨어나는 시작점이 바로 그 부위입니다. 저는 이 근육을 남성의 마지막 스위치라고 부릅니다. 이 스위치가 켜지는 순간 피가 돌고 자신감이 돌아오고 무너졌던 삶의 리듬이 다시 살아납니다. 이제 그 근육의 정체를 하나씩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남성의 발기를 지탱하는 세 가지 핵심 근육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선생님, 그 근육이 정확히 어디에 있나요? 쉽게 말해 회음부, 즉 음경과 항문 사이의 부분이 그 근육들이 자리한 중심입니다. 우리가 앉았을 때 의자에 닿는 그 중간 부분, 그 안쪽 깊숙이 근육들이 겹겹이 깔려 있습니다. 남성의 발기는 단순히 성적 자극의 결과가 아닙니다. 그건 몸과 뇌가 동시에 주고받는 신호의 완성체입니다. 그 신호가 제대로 전달되려면 혈류뿐 아니라 근육의 미세한 수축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근육들이 오랫동안 쉬면 신호가 끊기고 반응이 느려집니다. 결국 뇌에서는 지금은 준비되지 않았다는 잘못된 메시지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은 있어도 몸이 반응하지 않는 거죠. 저는 이런 환자분들을 수없이 봐왔습니다. 한때 강했던 분들, 지금은 이젠 나이 탓이겠죠 라고 웃어 넘기는 분들. 하지만 실제로는 근육의 신호만 다시 깨워주면 몸은 믿기 어려울 만큼 빠르게 회복합니다. 근육이 깨어나는 순간 몸이 기억을 되찾습니다. 육십칠 세 이정훈 님도 그랬습니다. 오랜 시간 약에 의존했지만 결과는 매번 같았죠. 그분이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약은 순간뿐이에요. 몸이 따라주질 않아요. 그래서 저는 아주 기본적인 루틴 하나를 알려드렸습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고환을 배꼽 쪽으로 살짝 끌어올리는 느낌, 그때 밑바닥에서 올라오는 미세한 긴장감, 그게 바로 구해면 체근과 좌골해면 체근이 깨어나는 신호입니다. 그 루틴을 하루 십 회씩 이 주간 실천하신 뒤 그분의 표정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게 다시 가능하다는 게 믿기지 않습니다. 몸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살아나는 느낌이었어요. 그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남성의 활력은 나이가 아니라 근육의 기억에서 시작된다. 문제는 막힌 게 아니라 움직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오직 하나입니다. 문제는 혈관이 아닙니다. 문제는 호르몬도 아닙니다. 그곳을 받쳐주는 핵심 근육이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 것, 바로 그겁니다. 근육이 깨어나면 혈류가 돌아옵니다. 혈류가 돌아오면 자신감이 돌아옵니다. 이건 단순한 기능 회복이 아니라 남자의 신호를 다시 세우는 과정입니다. 이제부터는 근육을 단련하는 것이 아니라 잠든 신호를 깨우는 일입니다. 이 세 근육은 겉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호흡과 함께 느끼는 연습을 하면 금세 반응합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배를 살짝 당기고 소변을 참는 느낌으로 안쪽을 조여보세요. 그 순간 배 밑바닥에서 아주 미세한 긴장감이 올라옵니다. 그게 바로 세 근육이 동시에 반응하는 신호입니다. 이 감각이 돌아오기 시작하면 몸은 다시 혈류의 방향을 기억합니다. 뇌와 근육의 연결선이 복원되고 잠들어 있던 발기 반응이 깨어납니다. 이제 근육을 직접 깨우는 삼 단계 실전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순한 호흡이 아니라 손자세 중력을 활용해 실제 물리적 자극으로 근육을 깨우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는 손으로 직접 중심을 들어올리는 방법입니다. 회음부 수축 자극이라고 하는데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걸립니다. 이것의 목적은 구해면 체근과 좌골해면 체근이 위치한 회음부, 즉 음경과 항문 사이 부위를 물리적으로 자극해 근육의 깊은 반응을 유도하는 겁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편하게 누워 무릎을 세운 뒤 양손을 하복부 아래쪽으로 이동합니다. 손가락 끝을 회음부 방향으로 살짝 밀어넣듯이 눌러줍니다. 음경과 항문 사이 엉덩이의 중심선 방향입니다. 그 상태에서 천천히 소변을 참는 느낌으로 안쪽을 끌어올립니다. 손끝이 안쪽에서 살짝 위로 밀려 올라오는 느낌이 들면 성공입니다. 손끝으로 근육이 단단해졌다 풀리는 리듬을 십 초 간격으로 느껴보세요. 조임 오 초 풀기 오 초를 오 세트 반복합니다. 주의할 점은 강하게 누르지 마세요. 자극이 아니라 느낌을 잡는 단계입니다. 손끝의 미세한 반응만 확인해도 근육이 충분히 반응합니다. 국제물리치료학회 이천이십 년 연구에서는 이 회음부 직접 촉각 자극이 구해면 체근 활성도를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향상시킨다고 보고했습니다. 두 번째는 브릿지 리프트입니다. 좌골해면 체근과 치골 직장근을 동시에 자극하는 방법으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걸립니다.
이것의 목적은 하체와 골반부를 동시에 수축시켜 혈류 펌프 작용을 복원하는 겁니다. 특히 좌골해면체근, 즉 양옆 펌프와 치골 직장근, 즉 바닥 지지대를 한 번에 깨웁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무릎을 세우고 천장을 보고 눕습니다. 양발은 어깨 너비로 벌리고 발바닥은 바닥을 단단히 눌러둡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엉덩이를 서서히 들어올립니다. 이때 허리가 아니라 회음부를 먼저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시작합니다. 엉덩이가 바닥에서 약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올라왔을 때 항문 회음부 하복부를 동시에 조이세요. 오 초 유지한 후 천천히 내리며 이완합니다. 십 회 반복합니다. 포인트는 엉덩이를 올릴 때 허리에 힘을 주지 말고 아랫배와 회음부가 위로 빨려 올라간다는 감각에 집중하세요. 이천십구 년 물리치료 저널의 연구에서는 브릿지 리프트가 남성 골반저근 수축 시 근전도 활성도를 기본 케겔 운동 대비 약 삼십 퍼센트 향상시킨다고 보고했습니다. 세 번째는 벽의자 자세입니다. 전신 안정과 골반저 강화를 목적으로 하며 이 분 정도 걸립니다. 이것의 목적은 중력 저항 상태에서 골반저 근육과 하복부 코어를 함께 강화하는 겁니다. 실제 일상 동작에서도 근육이 자동 반응하도록 훈련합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벽에 등을 붙이고 무릎을 구십 도로 굽혀 앉은 듯한 자세를 취합니다. 허리와 어깨는 벽에 붙이고 시선은 정면입니다. 이 자세에서 숨을 들이마시며 소변을 참듯 회음부를 끌어올립니다. 동시에 엉덩이 근육을 살짝 조이세요. 이때 회음부가 위로 엉덩이는 안쪽으로 모이는 느낌입니다. 십 초간 유지한 후 오 초 휴식을 오 세트 반복합니다. 포인트는 이 자세는 보이는 근육보다 깊은 근육을 자극합니다. 복부, 엉덩이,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도 좋지만 항상 중심은 회음부와 하복부 깊숙한 곳에 둡니다. 독일 하노버 의대 연구팀 이천이십일 년 발표에서는 중력저항 자세에서의 골반저 수축 훈련이 기본 수축 운동 대비 발기 유지 시간을 일 점 팔 배 향상시켰다고 보고했습니다. 이 루틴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회음부 손자극은 일 분에서 이 분 동안 구해면체근과 좌골해면체근을 자극해 촉각으로 반응을 회복시킵니다. 두 번째 브릿지 리프트는 이 분에서 삼 분 동안 좌골해면체근과 치골직장근을 자극해 펌프력을 강화하고 압력을 유지합니다. 세 번째 벽의자 자세는 이 분 동안 골반저 전반을 자극해 일상 반응력을 강화합니다. 이 루틴을 하루 일 회 아침 기상 직후 또는 잠들기 전에 실천하세요. 꾸준히 이 주 이상 반복하면 근육 반응 속도와 발기 유지력, 그리고 감각 회복률이 유의하게 상승합니다. 과학적 근거와 실제 개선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본, 독일, 미국의 물리치료와 비뇨기 연구 결과에 따르면 꾸준한 골반저근 강화로 발기 지속 시간이 평균 두 배에서 세 배 증가했습니다.
육십팔 세 환자분의 경우 약물 의존에서 벗어나 삼 개월 루틴으로 아내와 다시 대화가 살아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기능뿐 아니라 요실금, 전립선 혈류, 허리 통증까지 개선된 부가 효과도 있었습니다. 조루 증상 개선의 연결고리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조루는 조절 능력의 근육신호 지연과 관련이 있습니다. 구해면체근이 사정근육과 직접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수축과 이완 훈련으로 사정조절력이 향상되고 긴장이 완화됩니다. 근육이 강해지면 마음도 제어됩니다. 이것은 자율신경 밸런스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루틴 실천 시 주의사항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고혈압이나 탈장치핵 또는 최근 수술 이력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시작하셔야 합니다. 무리한 수축 반복은 오히려 통증과 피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힘으로 누르는 것이 아니라 리듬과 호흡에 집중하셔야 합니다. 하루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너무 자주 하면 근육이 오히려 지칠 수 있으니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처음 시작하실 때는 강도를 낮춰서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세요. 만약 운동 중이나 운동 후에 통증이나 불편함이 느껴진다면 즉시 중단하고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이 루틴은 혼자 하는 것도 좋지만 파트너와 함께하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서로의 리듬을 이해하고 맞춰가는 과정 자체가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줍니다. 부끄러워 마시고 대화를 나누세요. 당신의 노력을 파트너가 알게 되면 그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많은 분들께 희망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십오 년 넘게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과 함께 울고 웃으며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진짜 문제는 포기하는 마음이라는 것. 몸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고 회복력이 뛰어납니다. 단지 올바른 방법으로 신호를 깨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 저희 시니어 남성 건강TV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함께 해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이 정보가 전달될 수 있습니다. 혹시 주변에 같은 고민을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작은 용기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의 몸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 길을 함께 걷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되찾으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